당신이 바로 이자나미로군요. 최상층에 있는.
넌?
저는 사라스바티라고 합니다. 당신이 밖으로 나온 건 처음 보네요.
사라스바티? 아, 그 오케스트라 소리?
시끄럽게 했다면 죄송합니다. 저승의 신이요.
아니, 가끔 음악이 들려와서 덜 심심했어.
그런데 이 녀석 선수들이랑 같이 온 것 같은데? 너 어느 편이지? 똑바로 말하지 않으면 내가 어둠을 가르는...
그만해요, 바리공주. 이럴 때가 아니에요.
지금은 선수들이랑 같이 온 곳이 맞아. 그런데 이건 진짜가 아니야.
뭐?
믿기 어렵겠지만 현실의 너희는 선수들과 함께 이 세상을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어. 먼 미래의 말이야.
하, 너 재밌는 꼬마구나.
그리고 이 시간의 진짜 나는 만신전 문이 열리자마자 오빠를 찾아 저승으로 갔겠지.
사라스바티 언니, 뭘 그리 골똘히 생각해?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을 믿는 거야?
현실이 아니다. 현실이. 저의 귀는 아주 예민해요. 방의 모서리들의 각도가 미묘하게 어긋나서 소리가 이상하게 반사되고 있었는데 설마...
언니, 선신들은 물러터져서 정말.